오후 다섯 시 이전과 이후의 분위기는 많이 달라집니다. 영업시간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케이크 만드는 남은 과정과 돌봄이 함께 시작됩니다. 영업 중 정리된 상태였던 공간은 아이가 놀 공간으로 바뀝니다. 징검다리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의자는 벽으로 붙이고 신발을 벗고 놀 수 있도록 매트를 깔고 장난감 상자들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놀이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곧 심심해, 놀아줘, 배고파, 돌아다니며 냉장고를 다 열어보고 숨겨둔 간식을 찾아냅니다. 엄마 아빠의 일터에서 보내는 저녁 시간이 늘 재밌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아직은 나 잡아봐라 하고 먼저 뛰어갈 때 따라가는 시늉만 해도 좋아합니다. 일을 일찍 끝내고 저녁을 먹고 산책을 하고 운동장에 가서 같이 놀고 싶은데 쉽지 않습니다. 돌봄과 일의 조화, 아이의 건강한 성장과 사업의 성장으로 함께 만들어갈 행복한 가정의 안정된 모습을 꿈꾸지만 오늘도 좌충우돌 겨우겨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다같이 집에 오는 길에 마트에 잠깐 들러 아침에 먹을 오징어 볶음을 만들 재료들을 샀습니다. 내일 하루는 오늘보다 조금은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바라며 얼른 자야겠습니다.